임신하시면은 잘 먹고 운동 많이 해서 건강하고 이런 거 많이 꿈꾸시게 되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운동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려요. 왜냐면은 임신 초기에는 입덧 때문에 너무 힘드세요. 그럴 때는 운동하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시간 조금 집에서 휴식 취하고 누워서 주무시는 게 입덧을 조금 편안하게 극복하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. 임신 중기부터는 조금씩 컨디션이 좋아지시면서 운동을 하셔도 되는데요. 그때 운동은 예전에 안 하던 특별한 운동을 하시는 게 아니라 예전에 항상 하시던 운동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저는 딱 저녁 식사하시고 아빠랑 같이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산책하시는 게 제일 이상적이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드려요. 물론 책에는 뭐 수영하는 것도 괜찮다고 돼 있고, 그 다음에 실내 자전거 타는 것도 괜찮다고 돼 있고, 산책하는 것도 좋다고 돼 있는데, 안 하던 운동을 하시다가 다 근육이 다치시는 것보다는요, 안전하게 하시던 운동 하시고 몸무게 조절은 식이 조절로 하시면서 운동량은 너무 늘리지 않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